관악구 봉천동 서울대 입구역 도보권에 위치한 4층 다중주택입니다. 2020년식 신축 건물로 토지 62평, 건물 149평, 승강기가 설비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표기사항이 확인되며 현황상 일부 위반 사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건물 구성은 지하층이 소재한 건물로 지상 4층 및 옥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5가구, 1층 5가구, 2, 3, 4층 각 6가구, 옥탑 주인 세대 1가구, 총 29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상임대료는 월 1,400만원으로 연간 약 1억 7천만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물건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든솔신용협동조합으로 이하 모든 권리사항은 소멸됩니다. 전입세대상 선순위 임차인 전무한 사건으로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 현황 위반사항 및 이행강제금, 내부 취사 여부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김 소장에게 연락주세요.